십 페이지 개념 익히기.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골라라. 정수가 아닌 유리수, 그렇죠. 분수, 소수. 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. 순환마디 구하고 아, 하세요. 이건 뭐고? 사오일, 사오일, 사오일이 되죠. 그러니까 순환마디는 사오일이고 일 점 사오일 땡 땡 이렇게. 순환소의 표현이 옳은 것은 순환마디만 하면 되죠. 일삼이가 되풀이 됩니다. 이, 이 안, 이 틀렸죠? 아닙니다. 이 점 일삼이 요렇게 되는 거죠. 아니, 이십이 되풀이 되는 겁니다. 아니고요. 오가 되풀이 되는 거죠. 삼 번이 맞네, 그죠? 사 번 칠이가 되풀이 되는 거죠. 칠이칠이 틀렸죠. 이삼일, 이삼일이 되풀이 됩니다. 육분의 오 유한소수냐 순환소수냐 나누기 해봐야 되지. 근데 이게 분모를 야는 오분의 일이니까 십으로 바꿀 수 있잖아, 금방. 그럼 야는 유한소수. 분모를 십, 백, 천으로 바꿀 수 있으면 금방 보입니다. 유한소수. 그래서 안 되는 것들은 요런 거 두 개인데 지금 요 문제에서는 유한 아니면 순환이니까 요거 두 개는 순환이죠. 어, 나누기 하려고 하면 귀찮잖아. <laughs> 나누기 해보시고요. 칠분의 삼 해봅시다. 삼 나누기 칠, 영 점 칠, 삼, 이십일, 칠, 사, 이십팔, 이십, 칠, 이, 십사, 육, 팔, 칠, 오십육, 뭐야, 사. 같은 게 지금 아직 안 나온다, 그자? 사십, 칠, 오, 삼십오. 헐, 언제 같은 거 나올까요? 나머지가 또 오죠. 사나 육이나 이나 삼 나와야 되는데 또 오십 되고. 칠, 칠이 사십구. 뭐야, 이거? 십. 칠, 일은 칠. 아하, 이제 드디어 나왔네요. 삼 나왔잖아요. 그럼 처음에 여기 삼 있었잖아. 그럼 삼십 하면 칠, 사, 이십팔 될 테니까 사, 이, 팔, 오, 칠, 일이 계속 되풀이 되겠죠. 순환마디는 사, 이, 팔, 오, 칠, 일. 숫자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개. 근데 이제 문제는 삼 번 같은 겁니다. 시험 잘 나오겠죠. 소수점 아래 오십 번째 숫자. 그러면 사, 이, 팔, 오, 칠, 일, 사, 이, 팔, 오, 칠, 일, 사, 이, 팔, 오, 칠, 일 이렇게 계속 되풀이 되겠죠. 그럼 몇 묶음? 일곱 개씩. 순환마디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개씩, 여섯 개씩, 여섯 개, 여섯 개, 여섯 개 이렇게 묶음을 할 수 있으니까 오십을 그렇지 육으로 나누면 되죠. 육, 팔이 사십팔, 이죠, 이.
이 말은 뭔 말이에요? 오십 번째 소수점 아래 오십 번째 자리는 이 묶음이 몇 개 있다? 그렇죠. 여덟 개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여덟 개 있고 나머지가 두 개란 얘기니까. 그죠? 사, 이, 이가 되는 거죠. 오십 번째 자리수는 이다. 이렇게.